아니, 개복치!
왜? 이하팀 공격.
아? 내가 안 보면 그만인데?
네, 까비.
힘을 갖군. 뭐하고 있었니?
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.
멍 때리고 있었니?
응. 게임 플레이! 어몽어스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재밌겠다.
너무 재밌겠죠? 아까 구독하세요.
뭐 너 유튜브 만들었니?
아니요.
근데 궁금하긴 하다.
응?
과연 개복치는 몇 분을 버틸까?
뭐?
어몽어스에서 몇 분을 버틸까 궁금하다. 해봐. 설마 처음으로 사라지겠어?
내, 내 닉네임 어때? 어?
야, 야, 네 이름 때문에 이건 나갔다. 분명하다.
잠시 후.
나는 쿠론이야.
어쩔?
롤.
네 이름 읽은 건데?
너무하네.
뭐야, 뭐해? 네 이름이 어쩔이잖아.
어쩌라고.
어? 어떻게 된 게 전기식이 세 개가 있지?
어? 어디? 아.
아마 개복치가 일 등 하겠지?
여기에서 일 등이란 개념이 있어.
이기는 게 일 등 아닐까?
넌 모든 사람이 일 등인데 이기는 배느끼해.
그치, 우린 모두 일 등이야. 뭐가 느끼하다는 거야, 그게. 뭐야, 벌써? 난 솔직히 개복치가 퍼블일 줄 알았는데. 근데 어몽어스 옛날에 비해서 많이 차분해졌다. 옛날에는 그냥 바로 그냥 투표하고 그랬는데. 아, 그 대신에 변태들이 많이 남부하는구나. 개복치!
아,
왜 말이 없어? 아유, 확신데 이거 안 보여줘?
확실히 안 보인대.
음, 설마 안에서? 아, 근데 안에서 하면 벤트 탔겠구나. 이거 원트만에 다 하겠지. 어? 원트만에 못하네?
아, 아니야.
찌, 설마 원트만에 못한 개복치 같은 사람이 있겠어?
나 안 해.
<laughs> 아니, 미안해! 뭔가 개복치 하면 많이 깨졌어.
나가야지.
왜 나가?
재미없어. 재미없어. 갈게요.
어딜 가? 어딜 도망가?
네.
안돼, 재미, 안돼! 선언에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시라요. 왜 태야? 뭐야?